차트 분석해준 남자 셀레나입니다. 오늘 살펴볼 종목은 에프에스티입니다. 차트 살펴보시죠.
에프에스티 일전에 제가 사월 이십육일 날 촬영을 했었고요. 잠깐 복기를 한번 해볼게요. 이전에 이제 상단에서의 넥라인 그리고 박스권에서 이제 횡보했었던 구간이, 어, 거래에 좀 눈에 띈다. 그래서 그때 당시에 위로 올라왔을 때 여기서 저항받는 구간이 좀 당연하다라고 좀 생각이 들었었고, 이전에 제가 한 요 정도 사월 이십육일 정도에, 어, 방송을 했었는데 두 가지 시나리오 좀 말씀드렸습니다. 일단 쌍바닥을 지탱해주면서 위쪽으로 위로 올라가는 이런 시나리오를 말씀드렸었고, 이 부분이 이탈한다 그러면 이 밑에 하단 부분 만 칠천사백십 원 부근에서 재매수 타점이 오니까 이 부분 주목하시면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, 지금 때마침 요렇게 이제 지그재그가 위쪽에서 나오게 되면서 위쪽으로 이제 급등하는 모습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. 그래서 두 번째 시나리오대로 이제 갔었던 거고, 이 지점은 이전에 있었던 이제 그 고점에서 조정을 주었었던 저점과 일치하는 부분으로 이 부분에 이제 지지를 받고 올라갔다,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 사실은 가격적인 거야 좀 몇백 원 정도 차이가 있기는 하지만 사실 뭐 미비하거든요. 그래서 뭐 어쨌든 좋은 대응이었다라고 좀 생각이 들고, 지금 있는 지점에서는 사실 그 지금 이만 육천이백 원 부근에서의 저항으로 다가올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이 부분에서 저항으로 다가온다 그러면 지금의 시나리오 이만 삼천오십 원 정도의 지지를 받쳐주는 그림이 가장 좋습니다. 이만 칠천육십 원에서의 지지받는 그림이 온다 그러면 여기에서의 다시 한번 이 전체 파동, 이, 이 위쪽에서 왔었던 파동의 눌림이 나오기 때문에 이 눌림에서 다시 한번 위쪽으로 돌파가 가능하다라고 보여지거든요. 그래서 일단 손절을 생각을 하시고 대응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, 일단 지금 있는 지점 눌린 지점 너무 좋기 때문에 나쁘지 않다. 그래서 홀딩을 하고 계신 분들이다 라고 하시면 저는 목표가는 삼만 사천구백오십 원 정도까지 좀 바라보고 싶습니다. 삼만 사천구백오십 원 정도까지 가면은 거의 다 어느 정도의 수익은 다 실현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. 지금 만약에 이만 삼천오십 원을 다시 준다라는 기준하에는 대략적으로 위쪽으로 한 사십구 퍼센트 정도 보고 있고, 기존에 잡고 계신 분들, 이 밑에서 잡으신 분들은, 어, 현재 수익 구간은 보시면 한 사십육 퍼센트 정도 되고, 위쪽으로는 한 구십 퍼센트 정도, 구십 퍼센트 정도까지 좀 바라보도록 하겠습니다. 에프에스티 이전에 영상 사월 이십육일 영상 잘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고, 시나리오대로 잘 가고 있습니다. 그래서 너무 걱정하시지 않으셔도 되고, 기존에 위에서 물려 계신 분들은 어, 어느 정도 이제 본전이 돌아온다 그러면은 절반 정도는 좀 날려놓고 나머지 물량 가지고, 나머지 물량 가지고 위쪽으로 가져왔으면 좋겠다. 지금 있는 상태에서는 이만 삼천오십 원이 뚫리지 않는 게 가장 좋은 그림이다. 만약에 뚫린다 그러면은 정리하시고 다음 종목 보시는 게 좋을 것 같다. 이렇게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에프에스티 차트 분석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